VFR 항법 훈련에 구글어스를 활용합니다. 구글어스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지형이나 지물의 이름을 입력하고 검색합니다. 조회된 장소 중에 세도나 공항을 클릭합니다. 세도나 공항 정보를 프로젝트에 저장합니다. 계속해서 먼즈파크 골프장을 검색합니다. 외래어 표기가 다르므로 지도에서 찾아봅니다. 문즈파크로 표기되었습니다. 문즈파크로 검색 후 조회된 장소를 클릭합니다. 지도에서 정확한 장소를 찾아서 클릭합니다. 프로젝트에 저장합니다. 구글어스 3D 지도를 봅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지도 카메라를 이동합니다. 가운데 휠 버튼으로 지도 카메라를 회전하거나 확대합니다. Page Up과 Page Down 키는 카메라 방향을 앞, 뒤로 이동합니다. 키보드 방향키는 카메라 위치를 전후 좌우 이동합니다. Shift 키와 조합해서 사용합니다. 카메라 고도는 Shift 키 플러스 Page Up 키입니다. 카메라 회전은 Shift 키 플러스 방향키입니다. 카메라의 방향과 위치를 고속도로를 따라 이동합니다. 키보드 방향키로 이동합니다. Shift 플러스 Page Up 키를 눌러 카메라 고도를 올립니다. 플래그스태프 공항입니다. 프로젝트에 저장합니다. 저장된 각 장소명을 더블 클릭하면 카메라가 이동합니다. 출발지, 경유지, 도착지가 지도 위에 노란 물방울로 표시되었습니다.
하단의 2D 아이콘을 클릭하면 2D 시점으로 전환됩니다. 측정 도구를 사용하여 각 장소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직선자를 사용하여 출발지와 경유지의 거리를 확인합니다. 거리의 단위는 해리로 표기합니다. 비행거리로 프로젝트에 저장합니다. 경유지에서 도착지까지 거리를 확인합니다. 곡선자를 사용하여 고속도로의 길을 따라 거리를 확인합니다. 문즈파크 골프장에서 플래그스태프 공항까지의 비행거리를 측정합니다. 비행 경로 2로 저장했습니다. 비행 경로의 장소에 대해 미리 숙지하면 유익한 비행이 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사진이나 유튜브 영상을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지형과 영상을 참고하여 가상의 비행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VFR 항법으로 저장했습니다. 실제 비행은 항공 차트를 보고 가상 비행은 구글어스로 즐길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